네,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오래간만에 카러플을 하려고 하는데 오래간만에 와, 왔더니 이런 것들을 봅니다. 어, 마지막 칠 일, 칠 일에는 어, 흑기사도 주고 피닉스도 주네요. 와, 복귀 개꿀. 네, 좋습니다. 이제, 이제 오래간만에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음, 달려볼게요. 자, 가볼게요. Let's go! 빌리지, 유나, 우나, 잠깐만. 시작! 좋아요. 오래간만에 하지만 실력은 녹슬지 않았다는 거. 어, 좋아요. 깔끔하게.
진짜 으시시한 정문 들어가는
어, 깔끔한 드리프트.
짐은 거의 제 허벅지까지 빠지고.
어, 괜찮아요. 오래간만에 하는 거니까 이 정도는 뭐 좋아요. 좋아요. 와우, 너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드리프트 갑시다. 와우, 좋아요. 이십구 초. 후! 갑시다. Let's go. 마지막 판. 아이스 펭귄 타운. Go go. 좋아요. 터치 부스터. 좋습니다. 실력 어디 안 가죠? 나이스.
좋습니다. 조금 기록은 느릴 수도 있지만, 뭐야, 왜 안 와? 좋아요. 좋아요. 불타. 오케이. 괜찮아요. 근데 왜 아무도 안 오지? 나갔나? 어, 좋습니다. 좋아요. 나쁘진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시원하게 북극에서. 어, 좋아요.
이런 거 상관없어요. 그냥 실풍으로 내 이름
좋아요. 깔끔하게 또 일 등 할 것 같은데. 좋아요. 깔끔하게 드리프트. 어, 어. 시원하게 물에 빠져주고 좋습니다. 와우. 아우, 또꼬리. 네, 동랑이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래간만에 카르풀을 즐겨봤는데 오래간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동랑이들도 카르풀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동랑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동랑이들 안녕, 동바이. 유바바바 안녕, 동바이.